팔성부터. 야, 여기는 그래도 교환되는 거 많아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뭐 칠법 콜라보답게 스탯도 좀 높은 것 같고. 아무튼 봅시다. 각성은 괜찮아 보이는 듯 하면서도 스봉이 없고, 사실 저런 구성이 쓸 수 있는 파티가 없지 않나? 쓸만한 구성이 아니지 않나? 콤증 없는 비카게. 비카게가 뭐죠? 아무튼 그냥 구성이 못 쓸 것 같은데, 각성 구성이. 미카게? 아, 아 리더가. 아, 근데 콤증 없으면은 쓰나? 그리고 미카게가 사실 비스, 그러니까 어둠을 삼 콤보를 무조건 해야만 데미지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저놈을 잡을 수 있고 다음 층에 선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어둠을 삼 콤보를 할 필요가 없, 없는데, 얘는 데미지를 내려면 일단 빛을 삼 콤 해야 돼. <laughs> 일단 거기서 망한 거 아닐까요? 뭐 콤증, 콤증 있어도 못 써. 그 얘기입니다. 아무튼 각성도, 아, 각성은 그냥 구려. 그냥 타코야끼 좀 빼자 이거. 얘 빼고 더 좋은 거 있어야 돼요. 못 써. 일단 스킬은 저건데 일단 저거만 가지고는 구리고, 진화 스킬이 뭔지 좀 봅시다. 음, 진화하면은 다섯 턴짜리 잠금 해제, 빈 열두 개, 룰렛 한 개. 이거 다섯 마리 시스템 쓰면 되는 부분? <laughs> 씨. 근데 결국에는 스킬 진화를 해, 해야 돼서 이거 뭐 어떻게. 아, 근데 또 막 완전 불가능하다 뭐 이런 건 아니긴 한데 이거 다섯 마리 시스템 쓰냐? 근데 그래서 얻는 리턴이 적지 않나? 안 쓸 것 같다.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요즘 파티에 들어가기 좀 어려운 구성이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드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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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쓴다면은 신비에서 이 층에서 막 조작, 회복력, 막 enhance 막 이런 거 필요하잖아. 막 걸잖아요. 막 그런 거. 그런 거 풀고 <laughs> 그 다음부터 룰렛 제거용으로 쓰는 거야. 그거밖에 모르겠어. 진짜 잘 쓴다 쳐도 그거야. 안 쓰는 게 맞지 않을까? 넘어갈게요. 얘는 치우자. 자, 장비. 일단 각성 value는 저는 좀 구려 보입니다. 그 옛날 키린 장비였나? 몬헌의 키린 장비인가 그게 구름에 비트강 세 개거든요? 그거랑 비교했을 때도 별 큰 차이가 안 나. 그건 되게 오래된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액티브는 조작과 본인 enhance, 데뭅 소급. 뭐 스킬 자체는 그냥 무난한 그런 느낌 아닌가? 그 메구미 장비 약간 그런 느낌인가? 열여덟 턴에 두 턴 급 데뭅 이 정도? 그런 느낌인데 각성은 좀 구려 보인다. 얘는 이것도 굳이 안 쓸 것 같아요. 예, 각성이 별로라서 굳이 쓸 이유가 없는 장비 같은데? 딴 거 써도 된다는 그런 느낌? 많이 드네요. 자, 아무튼 다음 장비, 딱 이거 장비 그 각성만 봐도 답이 없어 보이죠? 그냥 답이 없어 보이죠? 자, 액티브. 세 턴 동안 빛속성의 공격력 세 배, 세 턴감. 음, 일단 이게 세 턴감이어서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되고, 예, 스부가 없죠. 스부가 없어서 두 턴감이랑 별 차이가 없죠. 그러면은 결국 스부 이 턴감이랑 비교를 했을 때 각성이 얼마나 좋냐 요거를 <laughs> 봐야 되는데, 각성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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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려요. 이거는 너무 구리지 않아? 그냥 이 각성은 없다고 생각하고 파티를 굴리는 게 더 무난하지 않나? 그니까요. 클사레네나 쿠간에 쓰죠. 그러니까 그거는 스부라도 도움이 되잖아요. 그건 스부라도 도움이 되는데 얘는 스부가 없다 보니까 스부 이 턴감이랑 비슷하게 봐야 돼요. 좀 차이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스부 세 턴감 장비랑 비교를 하면 안 되는 애야, 기본적으로. 근데 각성이 아무튼 너무 구리다. 스부 이 턴감 무기들은 좋은 게 많죠. 많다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괜찮은 것들이 많아. 맞아, 이건 이십 턴이라서 턴 좀 긴 애한테 올리지도 못해요. 만약에 코튼 같은 애한테 올린다고 치면은 삼십 턴이야. 이제 데이토나 처음 변신하고 이제 두 번째 변신 다 해갈 때쯤 이게 올라온다고. 그래서 말이 안 돼. 야, 너무 구리죠. 이거 그냥 코인으로 씁시다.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해서도 못 쓸 것 같아. 맞아요. 세턴감이 스부가 없으면은 각성이 좋아야 하는데, 사레네 장비랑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사레네 장비랑 비교를 했을 때 이게 맞는 파티가 있다는 전제하에 불 횡강 세 개가 저는 좀 더 낫다고 봐요. 이런 구성보다. 차라리 막 투웨이 두 개라던가 비타코야키 두 개였다, 뭐 이런 식이었다면은 요게 그래도 좀 가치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그런 것도 아니야. 어중간하게 하나하나씩 달아나서 그렇게 좋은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각성도 구리고 그냥 세턴감이라는 거밖에 없다. 근데 이게 팔 성짜리 몹이잖아요. 교환소에 갖다 넣는 게 좋지 않을까. 어디다 세 개 다 어디다 써먹을 그게 없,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넘어갈게요. 아토베 케이고. 음, 일단 얘는 좀 세 보이긴 하네요. 칠콤각 달면은 좀 세긴 하겠다. 십자도 있어서 유틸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엄청 세 보이네. 뭐 스부나 동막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초각성. 일단 좋네. 각성 나름 균형 잡혀있고 좋은 것 같아요. 리더. 물 어둠 동시 공격 시 데미지 반감 삼 콤증, 구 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경감 열여덟 배 추가타 일. 이거 그냥 로잘린이죠? 로잘린은 불 계속 이어야 되는 거고, 얘는 물 어둠 이으면 되는 거고. 아니네. 로잘린보단 내구성이 구리네요. 반감이네. 반감의 경감. 경감률은 삼십 퍼센트. 그래서 총 육십오 퍼센트 경감이랑 똑같아요. 로잘린보단 조금 내구성이 딸리네. 일단 뭐 근데 리더로 쓰기에는 물 어둠을 같이 연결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무리죠. 잘 쓸 수가 있나? 물 어둠 메리트가 없어. <laughs> 물 어둠 전용 파티를 만든다 해도 로열오크가 <laughs> 좋아 보입니다. <laughs> 그런 파티를 만든다 해도 로열오크가 좋아 보여. 자, 액티브 봅시다. 일단 스킬은 그쵸, 사기 수준은 돼야 돼. 일단 첫 번째 스킬은 잠금해제 물 어둠 회복으로 판갈이 스킬 진화. 두 번째는 잠금해제 물 어둠 회복으로 변화. 한 턴 동안 물과 어둠 속성의 enhance 사용 일 단계. 이거는 액티브가 솔직히 꼭 필요한 수준의 액티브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액티브가 있어야만 되는 스킬은 아닐 거야, 대부분의 던전에서. 근데 얘의 장점은 만약 그러니까 여덟 턴짜리 액티브를 모아놔요. 그러니까 첫 번째 스킬을 모아놔. 그러면은 두 턴 연달아서 판갈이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해요. 잠금해제 판갈이를 두 턴 연속 할 수 있어, 혼자서. 근데 그런 게 있나? 그러니까 만약에 강무 회복이라던가 드지불 회복 이런 거를 연달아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막 기구성이라든가 신비라던가 뭐 이런 데서 쓰기 괜찮긴 하거든요. 뭐 아무튼 그게 좀 그러네. 방패 올려서 시스템 쓰는 게 뭐 그것도 괜찮긴 한데, 일단 초반층부터 사실 방패가 필요 없기는 한데 쓰려면은 좀 오래 걸리긴 하죠. 처음에 이제 방패를 쓰고, 그러니까 보통 방패까지 올라와 있을 테니까, 방패까지는 올라와 있을 테니까 처음에 방패를 쓰고 저 여덟 번, 여덟 턴짜리 스킬을 쓰고 그 다음에 방패를 쌓아서 방패를 쓰는, 뭐 신 이에서 쓴다 치면은, 아니면은 거기 뭐냐 크로노스가 어시 내렸을 때 스킬 진화 시켜놓고 턴 쌓기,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겠죠. 물속 한 턴짜리 생각하면 이게 훨 낫다. 그래, 그런 쪽으로 생각하는 게 낫겠다. 사실 액티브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요. 루티나는 너무 딜만 이어도. 근데 얘도 사실 딜 나오잖아. <laughs> 얘가 딜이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루티나보단 이게 낫지 않을까? 진화하고 첫 번째 걸로 안 돌려놓던데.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방패를 쓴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진화 스킬의 문제가 뭐냐고 생각을 하냐면은, 이 여덟 턴이면은 약간 어중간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장비가 만약에 한 열다섯 턴짜리 장비를 올려놨다 칩시다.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액티브가 이제 스물세 턴이면은 장비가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아마 일 층에서는 장비가 써져야 될 거야. 그래서 진화시키는데 턴이 좀 많이 소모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장비 진화시키는 게 이게 그렇게 만만하게 볼 건 아닌 것 같아. 변신 캐릭들은 차라리 변신 턴이 기니까 장비 스킬이 올라올 가능성이 좀 낮은데, 이런 애들은 장비 스킬 올라올 가능성이 좀 있긴 해요. 스작을 안 하면 되지 않음? 그러니까 얘는 이제 진화를 안 돌릴 생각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진화를 돌려야 되는 애가 있다라고 치면은, 그러면은 스작을 안 한 상태의 스킬을 계속 쌓아야 되잖아요. 쓸 때마다. 그런 점이 있죠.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안 돌릴 거니까 상관없기는 해요. 안 해도. 근데 돌려야 되는 애가 있으면은 걔는 이제 쓸 때마다 손해라는 거죠. 진화 스킬 자체를 잘 안 쓰는. 그렇긴 해. 이게 약간 메이저한 건 아니잖아요. 애초에 그 숫자 자체가 많지도 않고. 근데 이게 좀 아무튼 진화시키는 게 생각보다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런 점이 있는데, 뭐 그 신 이, 신비 이에서 쓰면은 어쨌든 크로노스가 장비를 내려주니까 거기서 진화시켜도 되고 그렇긴 하니까. 방패를 올려서 쓴다 치면은 진짜 좋겠다. 그냥 오크가 아니어도 다른 물속 파티가 나와도 그냥 각성 구조 자체가 너무 좋지 않나? 딜이 더 필요하면은 칠콤을 넣고, 스부가 더 필요하면 스부를 넣고, 내성이 좀 필요하면은 독막을 넣고, 그냥 너무 괜찮지 않나? 셋 다 쓸만한 가치가 있잖아, 초각성이. 그거에 따라서 좀 많이 좋은 것 같은데? 그니까요. 너무 다재다능해. 액티브만 단점인 건데 뭐 얘기 나왔듯이 방패 쓴다 치면은 <laughs> 액티브 상관없잖아. 어, 이거 되게 좋은데? 이거는 되게 좋네요. 진짜 좋은 것 같다. 그니까요. 띠막에 독막이면은 그냥 내성용으로만 봐도 좋은 애야. 근데 딜도 충분해. 이 정도. 진짜로 초함도 돼. 그니까요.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잠각은 여섯 칸이겠지? 오케이. 잠각은 여섯 칸. 네, 십칠 무무 정도여도 일단 이십일억 띄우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사십이억이 얼마나 잘 나올지까진 잘 모르겠어요. 뭐 파티에 따라서도 다를 테니까. 드랍 상태나. 텐조가 라쓰던 자리? 아, 그걸 썼어요? 와, 그걸 썼어? 그것도 구리지 않나? 방패 독막. 그니까요. 아무리 그렇다 쳐도 너무 구리지 않아? 뭐 아무튼 그런 얘기였고, 좋은 것 같다. 진짜 좋은 것 같다. 이거 방패를 갖고 있고 오크 파티를 쓴다면은 요거는 교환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러면은 무조건 교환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방패가 없거나, 아, 방패 없어도 쓸 수는 있어. 근데 오크 파티를 안 쓴다 라면은 좀 애매하겠죠? 오크 말고 솔직히 물속 파티 제대로 된 게 없으니까요. 근데 오크 말고 다른 물속 캐릭이 나온다 치, 치면은 그래도 쓸 것 같은데? 그래도 쓰지 않을까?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저는 그래도 <laughs> 쓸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좋은 것 같습니다. 물속 파티 쓸 거면은 그냥 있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일단 너무 많은 걸 갖고 있어서 파티 짜는데 수월함을 줄 것 같고, 오, 그냥 그럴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장비. 어, 이 장비가 제 기억으로는 티치 장비였나요? 할로윈 티치. 짠. 아, 이거 맞네요. 각성이 상위 호환이네요. 액티브를 한번 보죠. 울드롭 잠금, 데미지 무효 관통, 적 전체를 불속성으로 변화. 데미지 무효 관통이 막 엄청나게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적 전체를 불속성으로 만드는 게 의미가 있나? 뭐 의미가 없지는 않겠지만 이게 좋을까? 일단 딱 드는 느낌은 꼭 써야 되겠다라는 <laughs> 느낌은 없네요. 각성도 솔직히 각성이 아 저게 필요하겠는데? 라는 느낌의 각성이라기보다는 아, 각, 이제 뭐 챙길 거 다 챙겼는데 올릴 게 없는데? 뭐 올리지? 약간 이런 느낌일 때 올리는 장비라서 각성도 막 엄청 메리트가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액티브도 그냥 무무 치면 되는데 관통이 꼭 필요한지도 모르겠고, 불속성으로 꼭 바꿔야 되냐? 그러니까 불속성으로 바꾸는 게 의미가 있는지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불속성으로 바꾸는 거는 이게 이미 있었단 말이야? 이거요. 각성도 비슷해. 물론 요 자작 무명이 없어서 못 쓰던 사람들은 뭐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저 자작 무명이 잘 쓰이던 장비는 아니잖아요. 가끔 쓰긴 했지만 아무튼 그렇게 많이 쓰이던 장비도 아닌데 굳이 저 라켓을 써야 되냐? 뭐 이런 느낌이죠. 기본적으로 이 장비 자체가 물속성 파티에 들어가야 될 텐데 그냥 본체 쓰는 게 훨씬 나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냥 이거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우슈라 오딘도라 잡을 때 <laughs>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얘는 두 턴 동안이야. 만약에 뭐 그러니까 이건 예를 드는 거예요. 뭐 그렇게 쓰라는 게 아니고 신이에서, 그러니까 신이라는 예를 든 거는 체력이 엄청 높은 던전에서, 몹들의 체력이 엄청 높은 던전에 뭐 미르 있잖아요. 목미르 플러스 빈미르 반피 이하 일대 일대 목속인데 그걸 불속으로 바꿔서 그냥 누적딜이 잘 들어가게끔 한다는 의미에서 쓴다 쳐도 자작 무명이 더 좋은데, 요거는 턴 지속이 없고 저, 저 테니스 라켓은 두 턴이죠. 그런 면으로 봐도 자작 무명이 좀 더 나아. 그래서 이 장비는 그냥 메리트가 떨어지지 않나? 뭐 슈라에서 오딘도라 잡을 때 쓴다 치면은 뭐 이거나 저거나 똑같죠, 사실. 근데 메리트가 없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자작무명이 막 그렇게 메이저한 장비도 아니고 그거보다 별로거나 그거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장비를 굳이 써야 될까? 그냥 이거 쓰지. 이거 씁시다.
넘어가죠. 자, 두 번째 장비. 일단 스부의 드강의 선글. 그렇게 막 엄청 좋고 엄청 나쁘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구십구 턴 동안 물드롭이 잠금 상태로 출현한다. 자신 이외의 아군 스킬이 두 턴 단축. 오, 일단 이거는 물속 파티에만 쓰는 장비여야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보다 얼마나 좋냐. 물속 파티 이거를 쓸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은 이거보다 <laughs> 이게 이거보다 좋아야 돼. 결국 오크인데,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잠금 상태로 출현하는 장비를 썼을 때 많이 좀 좋다라고 느꼈어요. 음, 되게 되게 좋아. 물론 막 몹이 판을 막 헤집지 않는다거나 뭐 그러면은 상관없는데, 막 몹들이 막 이것저것 많이 써댄다? 라고 했을 때 저 잠금 상태로 출현하는 게 되게 괜찮아요. 되게 좋아. 아무튼 저는 좀 그렇게 느꼈거든요. 근데 결국 이런 장비는 자리가 있냐 또 그런 문제도 있기는 해. 이게 이름이나 장비랑 비교를 하는 게 맞을 텐데, 이름이나 장비는 이제 불드강이 네 개거든요. 선글 자리에 그냥 드강, 불드강이 들어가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보면 되는데, 이름이나 장비 쪽이 좀 더 쓰기 낫지 않을까? 선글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을 것 같은데? 두 개 가지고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있어야 되다 보니까 다른 게. 근데 뭐 이거보다는 좀 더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 이거보단 쓸만해. 근데 본체보다 좋냐? 그건 아니에요. 본체가 일단 제일 좋은 것 같고, 요거는 두 마리가 있다면은 요것도 써봄직하지 않나, 뭐 그 정도까지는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본체가 좋아서 장비가 좀 메리트가 좀 떨어져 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선글이 별로 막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이름이나 장비처럼 그냥 차라리 물드강 네 개인 게 좀 더 좋아 보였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무난한 이 턴, 그러니까 스부의 이 턴감 장비로 생각하면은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부의 이 턴감 장비를 쓴다고 쳤을 때 솔직히 이 턴감을 해주는 스킬들이 뭔가 부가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스킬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 스킬도 지금 이 스킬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막상 써보면은 이게 되게 편해요. 안정감이 달라. 아, 물론 이, 이 안정감은 실질적인 안정감이라기보다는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 심리적인 안정감이 좀 커요. 몹들이 독이라던가 막 방해를 뿌린다거나 뭐 이래도 드롭이 안 바뀌고, 막 그 신비에서 그 누구죠? 그 보석공주가 전체 판가리를 쓰잖아요. 뭐 그런 거에서도 좀 면역이 되고, 뭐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나쁘지는 않긴 해요. 뭐 아무튼 나쁘진 않은데 본체가 <laughs> 너무 좋아서 한 마리면은 안 쓸 것 같고 두 마리면은 그래도 써볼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에치젠 료마. 일단 각성부터 볼까요? 일단 초각은 저건데, 음, 십콩각 달면은 딜은 세겠다. 근데 삼속각을 잘 터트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거를 다속 파티에 쓴다면은 삼속각을 당연히 잘 터트리겠지만 이게 속성이 불몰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시울프에 쓰면은 삼속각이 과연 잘 터질까? 마냥 쉬운 건 아니죠. 그러니까 막 어렵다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마냥 또 막 되고 막 그런 건 아니니까. 류은사이랑 비교해서는 딜이 안 나올 때가 많다. 시울프에 쓰다가 지금은 안 씀? 저라도 안 쓸 것 같아요. 나라도 안 씀. 저도 안 쓸 것 같은데, 음... 일단 뭐 리더랑 액티브도 보죠. 리더 칠 콤보 이상 할 때 데미지 경감 오백만, 사속성 이상 동시 공격 시 반감 이십육 배. 딜은 세네. 안 쓰겠죠? 액티브는 봅시다. 다섯 턴짜리 그라비티 조작 일 점 오 배. 일단 액티브는 첫 번째 스킬도 관통용으로 봐도 사실 아홉 턴마다 관통을 쓸 수 있는 거네. 아홉 턴짜리 관통이라고 생각하면 엄청 구리죠. 파우돈도 있는 마당에. 그래서 관통용으로 보면은 너무 구린 게 맞아. 그러면은 방패용으로 생각하면 어떨까를 생각해봐야 되는데, 다속에 쓸 수 있는 방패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속에 쓸 수 있다는 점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얘를 쓸 수 있는 다속 파티가 얼마나 있냐? 모르겠는데? 다속에서도 안 씀? 그래도 쓸만하지 않을까요? 못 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좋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확실히 좋은지는 모르겠어. 할 수 있는 건 많은데 골라 쓰기 애매함. 보통 이제 스킬 진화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골라 쓸 수 있으면은 진짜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좀 구린 게 대부분인 것 같아. <laughs> 루프 안 하는 애면은 그냥 마지막 스킬만 쓴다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변신 캐릭터처럼 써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루프하는 애들은 좀 진짜 좀 그렇죠. 맞아요. 다속 리더들이 타입으로 가. 그래서 얘 밸런스 타입을 쓸 수 있는 파티가 있냐라고 생각해봤을 때 떠오르는 게 없어. 신년 아텐이 신타입이었나요? 신타입만 써야 되나? 그래요? 진짜 쓸 데가 없겠다. <laughs> 진짜 쓸 데가 없겠다. 뭐 쓸만은 하다고 생각했는데 쓸 데가 없어서 못 쓰는 게 맞겠네. 그러니까 막 좋다는 느낌보다는 아 그래도 쓸만 하겠는데? 라는 느낌이 드는 애를 지금 당장 쓸 곳도 없는데 <laughs> 교환하는 건 진짜 별로고 그냥 안 쓰는 게 맞겠다. 이거는. 요거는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장비도 한번 보죠. 요게 다가 아니니까. 일단은 본체는 좀 별로 같네요. 덜리체 리더. 맞아, 걔는 밸런스 악마다. 발대알이 좋게 받으면은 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발대알도 속성이 똑같아가지고 너무 별론데? <laughs> 발데알이랑은 속성이 똑같다 보니까 너무 별로네요. 넘어가자. 네, 속성이 겹쳐서 못 써. 자, 장비 팀체각 두 개, 불드강 두 개, 물드강 두 개. 액티브 그냥 열네 턴짜리 관통 장비죠? 아무리 봐도. 근데 각성이랑 액티브랑 진짜 안 맞아. 그러니까 각성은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시울프 파티에 써야 되잖아요. 근데 시울프 파티에 관통이 필요하냐? 그건 아니죠. 그냥 장비, 그러니까 액티브 생각 안 하는 각성용 장비로 봐야 되는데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못 쓸 정도로 구리다 까진 아닌데 그 뭐냐, 프레이자드인가요? 그 다이 콜라보의 육성짜리 장비나 여름 데네볼라 이런 애랑 비교했을 때 이게 그렇게 좋은가? 이게 그렇게 좋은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굳이 이렇게 비싼 몹을 장비로 쓰기에는 좀 별로인 것 같아. 팀체각이 두 개다 정도. 네, 그 정도죠, 그냥 딱. 그러니까 못 쓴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쓸 순 있어. 쓸 순 있는데 <laughs> 오, 좋은데? 뭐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자, 넘어갈게요. 넘어가자 빨리. 스부의 팀체각의 팀회각 두 개. 흔한 구성이죠. 티브는 두 턴 동안 삼 콤증, 대묵, 잠금해제, 불물 회복으로 변화. 그나마 쓸만하다. 자, 이게 틸리 장비보다 얼마나 좋냐를 좀 따져보고 싶거든요. 틸리 장비 한번 볼까요? 요게 이제 틸리 장비인데 각성만 좀 비교를 해볼까요? 뭐 각성은 비슷한 수준이라고 봐요. 비슷한 것 같아. 그냥 거기서 거긴 것 같아. 뭐 파티나 상황에 따라 요게 좋고 저게 좋고 할 수 있는 딱 그 정도 차이인 것 같고, 액티브 얘는 이제 데미지 흡수 무효화의 판가리, 얘는 데미지 흡수 무효화의 그냥 회복력 버프랑 회복 기우제, 뭐 이런 거죠. 솔직히 액티브만 봤을 때는 이 료마 장비가 더 좋아 보이긴 해요. 근데 틸리 장비랑 비교했을 때 막 그렇게 막 압도적으로 좋냐? 그런 건 또 아니야. 그냥 있는 거 쓰는 게 맞겠지만, 맞아요. 있으면, 있으면 뭐 써봄직하겠지만, 저라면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대체할 수 있는 게 좀 있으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만, 저라면 이거 <laughs> 교환소에 넣습니다. 이 녀석 교환소에 넣을게요. 저라면은 그냥 안 쓸, 안 쓸, 안 쓰겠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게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좀 많이 아쉬워. 안 씁니다. 저라, 저라면 교환소에 넣습니다. 아무튼 넘어갈게요. 좀 별로다.